대구 간송미술관이 문을 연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 국내 최초 사립미술관인 간송미술관의 첫 분관이자 유일한 상설 전시관으로서 의미가 큰데요. 뉴스초대석 오늘은 대구 간송미술관 전인건 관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개관 전시회 여세동보에 대한 관심이 기대했던 것보다 더 뜨거운 것 같습니다. 어떤 전시회길래 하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얼마나 많은 관람객이 찾았습니까?
네, 여서동보전은 사실 대구간송미술관의 개관전이기도 한데요.
네.
어, 우리나라의 국보와 보물만 사십 건 구십칠 점이 모여있는 정말로 특별한 그런 그 전시입니다.
네.
그중에서는 특히 이제 내일이 또 한글날이기도 하잖아요. 예, 이제 훈민정음 해례본을 어떻게 보면 한글날에 전국에서 유일하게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대구간송미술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신데요. 어, 어제까지 구월 삼일서부터 어제까지 한 칠만 팔천만 명의 그 분들이 계시고 또 사실 따지고 보면 하루에 한 이천육백 명 정도가 찾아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하루에 이천육백 분이 오셨다면 참 대단하다고 할 수 있는데 서울에 있는 간송미술관의 첫 분관이 대구 간송미술관이지 않습니까?
네.
국내 다른 도시들도 분관 유치를 희망한 걸로 알고 있는데 왜 대구를 선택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사실 그 간송미술관 자체는 굉장히 오래된 기관이긴 합니다만은 저희가 재단 법인화가 된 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재단이 만들어진 건 이천십삼 년이었는데요.
네.
그때서부터 저희가 한 오십여 년간 이제 전시를 해오면서 이제 서울 경기권이 아닌 이제 중남부권 국민들께서 많은 분들이 조금 더 가까이서 편하게 보실 수, 볼 수가 없을까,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들을, 이런 요구들이 많이 있으셨기 때문에 저희가 재단을 만들면서부터 지역 거점을 만들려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네.
대구라는 공간은 사실은 어, 뭐 국채보상운동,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민운동이기도 하죠. 이 시작한 공간이라든지 또는, 어, 삼일운동 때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했고요. 그런 이제 그 애국이라든지 이제 나라 사랑의 정신이 면면이 흘러오는 도시이기도 하고요. 또 동시에, 어, 이 대구 아트페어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아트페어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또 딤프, 즉 이제 세계 뮤지컬 페스티벌 같은 경우가 십 년 이상 정말 성공적으로 운영되고도 있는 문화예술의 도시라고 할 수 있어서 그 두 가지 면에서 아마 저희가 이렇게 또 인연을 맺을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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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이 서울 간송미술관과 대구 간송미술관의 차별화 전략이 있을 텐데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사실 그 간송미술관 보화각, 서울에 있는 보화각 같은 경우에는 그 건물 자체가 천구백삼십팔 년에 지어진, 어, 국가 문화유산입니다.
네.
이런 그 문화유산으로서의 그런 특별함이 있는 반면에 그 특별함 때문에 사실은 공간적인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예전보다 좀 길어지긴 했습니다만 봄, 가을로 한 달 반씩 일 년에 한 삼 개월 정도만 전시를 할 수가 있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아주 특별한 공간에서 특별한 경험을 짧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한다면은 대구 간송미술관 같은 경우에는 상설 전시를 이제 기본으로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더 다양한 분들, 더 많은 분들을 더 편안하게 항상 모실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간송께서 이제 추구하셨던 문화보국 정신을 이어가기에 굉장히 적절한 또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새롭게 expand가 된 좀 확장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대구 간송미술관은 상설 전시가 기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네. 그러려면 소장 작품이 많아야 되지 않겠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네.
또 기획 전시회도 구상하고 계실 텐데 앞으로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네네. 사실 이제 대구 간송미술관에서는 이제 간송미술관, 간송미술문화재단이 갖고 있는 모든 아이피들, 모든 컨텐츠들이 이제 다 활용이 될 텐데, 어, 이번에 지금 하고 있는 개관전 같은 경우가 이제 십이월에 끝나게 되면은 저희가 상설 체제로 이제 전환을 해서 상설 전시도 항상 똑같은 게 있는 게 아니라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교체를 해서 새로운 것들을 항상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네. 네.
기획전 같은 경우에도 일 년에 한두 번씩 계속 그 운영을 할 텐데, 저희가 뭐 오십여 년 혹은 그 이상 계속 쌓아왔던 국내의 많은 네트워크를 활용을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리움이라든지 호림이라든지 혹은 이제 국립박물관들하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의 이제 문화유산들을 보유하고 있는 많은 기관들과 협업을 해서 좀 특별한 전시들을 어, 대구 시민들께 선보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미술관은 이제 작품을 전시하고 관람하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지역사회 또 문화 거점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관련해서 우리 지역사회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대구 간송미술관이 이제 이 개막을 한 다음에 당연히 이건 대구 문화 생태계의 어, 일원으로서 이제 그 생태계가 발전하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 이제 기여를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될 텐데요.
네.
저희는 두 가지 정도의 좀 이 특별한 포인트를 가지고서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이 대구, 안동 그리고 이 경북 지방으로 이제 그 대변되는 이곳은 예전에 유림이라고 불렸을 정도의 문화적인 중심지였는데요.
네.
덕분에 뭐 서화라든지 서책 같은 지류 유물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기후 위기 때문에 이것을 보관하고 또 보존하는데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과 기관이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오십 년 이상 이렇게 지류 유물들을 이렇게 다뤄왔던, 또 특히 이제 보존 처리라든지 이런 그 보존 과학에 대해서 많은 노하우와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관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이런 지류 유물들을 저희가 뭐 보관이라든지 혹은 뭐 필요하다면 수리라든지 나중에는 연구를 통한 활용까지도 이 지류 유물의 허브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또 하나의 포인트는 이제 교육입니다. 사실 특히 이제 미래 세대인 이제 학생들을 위한 연령에 맞도록 뭐 초등, 중등, 또 뭐 대학생들까지 마찬가지로 이런 나이에 맞는 우리 문화유산을 어렸을 때부터 좀 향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교육이라든지 혹은 체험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뿐만이 아니라 뭐 이런 시니어 이 시민분들을 위해서 이 연령병에 맞는, 연령대에 맞는 이런 그 교육이라든지 체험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운영을 해갖고서 어떻게 보면 좀 우리 문화의 이런 팬층들을, 팬 커뮤니티를 좀 늘리는데 좀 기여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문화도시 대구의 자긍심을 높이는 간송미술관으로 자리 잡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뉴스초대석 오늘은 대구 간송미술관 전인건 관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